제가 오늘 보여드릴 키보드는 뭐든 다 큰 키보드예요. 크기도 크고 가격도 크고 소리도 크고.
윤또TV.
또하 안녕하세요, 윤또예요. 오늘도 키보드를 가져왔는데 드디어 레이저에서 gaming 무선 키보드가 나왔어요. 개인적으로 무선 키보드는 좀 작아야 실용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키보드는 풀배열이라 그런지 굉장히 크게 느껴져요. 레이저 블랙위도우 V3 프로, 가격은 31만원. 선을 많이 넘어간 느낌이죠. 뒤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 unboxing으로 넘어갈게요. 바로 가시죠. Unboxing. 와, 풀배열이라서 그런지 사이즈가 진짜 크네요. 봉인실도 두 개나 붙어 있고요. 바로 짜잔! 레이저에 항상 들어있는 요 설명서가 두툼해요. 오늘은 본체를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본체, 오, boxing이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밑에는 이렇게 palm rest, 키보드와 키보드 덮개까지 들어있어요. 케이블은 이렇게 fabric 재질의 케이블로 되어 있고요. C타입의 케이블이에요. 역시 레이저 고가 키보드에 들어가 있는 palm rest 보여드리면 진짜 푹신푹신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무게도 가볍고요. 이제 이 쿠션이 엄청 부드러워요. 가운데는 살짝 레이저 각인도 이렇게 있고요. 이제 키보드 볼게요. 묵직한 풀배열 키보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B키 타입의 housing이고요. 상판도 알루미늄 재질이라 좀 차가운 느낌이에요. 오른쪽 위에는 이렇게 미디어 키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볼륨 조절 knob도 들어가 있는데, 오, 이거 돌리는 품질이 엄청 느낌이 좋아요. 뒷부분은 미끄럼 방지 패드도 quality 좋고요. 높이 조절 단자도 2단계 조절 가능해요. 튼튼하고요. 요 밑에 살짝 튀어나와 있는데 요것도 깨알 같은 배려 느낌이에요. 양쪽에 이렇게 받침대가 있으면은 가운데가 좀 눌리거든요. 근데 그렇게 눌리는 부분을 좀 없애기 위한 부분 같고요. 이쪽에는 아마 수신기가 들어있겠죠. 오, 잘 안 빠지네요. 이렇게 무선으로 이용이 가능한 수신기가 들어있고요. 빼놓을게요. 위쪽은 이렇게 깔끔한데 왼쪽 끝에 이렇게 C타입 케이블이 들어가는 충전 포트로 쓰겠죠. 하중 왼쪽에는 이렇게 2.4Hz와 블루투스 조절이 가능한 스위치도 달려있어요. 키보드 quality나 품질 좋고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자력이 있는 줄 알았는데 자력이 있진 않네요. 이거를 아쉽다고 해야 되나? 사용을 좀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그리고 케이블을 먼저 이렇게 연결하면 레이저 소프트웨어 시냅스에서 이 키보드를 인식 중이에요. 요 keycap이 고른 두께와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높이는 OEM profile 높이에요. 스위치는 레이저의 녹축을 사용했고요. 시끄러운 축이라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마지막으로 타건해 볼게요.
자, 이렇게 써봤는데 엄청 철컥거리죠. 클릭형 축이라 소리가 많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요 스페이스바 철심 소리나 뭐 클릭 소리까지 엄청나요. 철도장 찍는 소리가 막 우와 씨 막 난리 났어요. 스페이스바가 가장 심해요. 이 키보드 사용해본 후기로 이어갈게요. 키보드가 크더라도 무선이다 보니까 확실히 편하긴 해요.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닌데도 케이블 하나 없다는 게 생각보다 체감이 어느 정도 되고요. 내 키보드를 자꾸 바꿔서 그런가? 어쨌든 스펙 볼게요. 가로 455, 세로 155, 높이 33mm, 무게 1144g으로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키캡은 ABS 이중사출 키캡으로 되어 있고요. 하우징은 상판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형태예요. 레이저의 클릭형인 녹축과 리니어형인 옐로우 축으로 나와 있는데 옐로우 축은 조금 더 늦게 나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럽고 푹신한 palm rest가 있지만 마그네틱으로 고정은 안 되고요. 이 palm rest는 따로 팔고 있는 제품과 동일한 제품인 것 같네요. 왼쪽 사이드에는 하이퍼스피드 무선, 블루투스, USB 이렇게 세 가지 연결 모드를 이용할 수 있고요. 오른쪽 위에는 미디어 키가 있어요. 이번 제가 생각한 점수예요. 블랙위도우와 헌츠맨의 디자인 차이 하면은 저는 블랙위도우는 키캡이 하우징에 푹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연상했는데 이 블랙위도우가 B키 타입으로 바뀌니까 헌츠맨 같은 느낌도 있고요. 볼륨 조절 노브는 괜찮지만 미디어 키는 LED가 없는 점이 살짝은 아쉽게 느껴져요. 그리고 생각보다 광량이 높지 않은 점도 아쉽게 느껴지는데 무선으로 이용할 때 이 LED가 배터리를 많이 먹어서 차라리 끄고 사용하고 있어요. 키보드 하단에는 이렇게 레이저 로고가 갇혀있는 느낌인데 이 우글거리는 디자인도 나름의 느낌은 있어요. 이외에 마감 퀄리티나 깔끔한 디자인은 워낙 잘 뽑기로 유명하죠. 깔끔하고 퀄리티 뭐 나무랄 데는 없는데 이 가격에 ABS 키캡을 쓴 점이 조금 아쉽긴 해요. 타건감 자체는 뭔가 특별한 축의 느낌보다는 클릭형 축의 느낌 그대로예요. 다른 점은 키압이 50g으로 체리 청축보다는 살짝 무거운 느낌도 있어요. 근데 이 정도의 짤깍거리는 소리에 스테빌 소리가 묻힐만도 한데 철심 그 자체, 그 본연의 소리를 그대로 들려줘요. 이 키보드가 무선이어서 이 가격인가? 그래도 좀 많이 비싸 보이긴 해요. LED가 밝거나 뭐 화려한 느낌도 아니고 특별한 점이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정말 레이저를 좋아하는 분이 아니라면 굳이 이 가격에 이걸. 자, 이제 바로 마무리.
이 키보드의 단점이라고 꼽으면 풀충전 상태에서 절전 모드를 써도 2, 3일 정도 이용하시면 다시 충전해 주셔야 돼요. 생각한 것보다 배터리가 얼마 안 가는 느낌이 있어요. 이 키보드는 레이저의 무선 세트 맞추시려는 분들, 클릭형 중에서도 더 묵직한 클릭형 키보드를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구매하실 것 같은 키보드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여기 밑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도움이 안 되셨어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선 도움이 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윤또였어요. 또 봐. 사무용으로는 당연히 컷. 게임할 때도 난 집중이 잘 안 되던데. 그건 그렇고 이거 지원받은 건데 너무 갈구나. 미안.